안녕하세요. 매일 쓰기는 그 한 달에 아마 사 회 하는 할, 할 것 같은데 이 순서대로 할 거니까 이 해당 순서에 따른 사례지 핸드북 외우고 오시면 돼요. 우리, 우리 일 차 때부터 했었던 순서, 절차 총칙, 사례지 핸드북도 이렇게 돼 있어요. 사례지 핸드북 작년판들은 다 있으시죠? 지금 올해판 아직 안 나와갖고 수, 수업 시간은 프린트로 하고 있는데 거절 이후 어, 오늘이 이렇게 두 개 문제 된 겁니다. 그 다음에 절차, 심사관인 심사와 공개, 특허권, 실시권, 질권. 근데 뭐 요, 요, 요 얘기가 들어가긴 했는데 에, 중간중간에 이렇게 견 문제로서 다른 범위가 들어갈 수는 있어요. 그리고 어, 침해 실체, 침해 절차, 피씨티. 문제는 주로 사례지 핸드북에 있는 유형들로 낼 거니까 그거 암기하는 데 도움될 수 있게 해드리려고 하는 취지여서 에, 걔 그대로 외우고 오셔서 써보시면 됩니다. 저 순서대로 네 번씩 볼 거예요. 어, 매달. 그 다음에 답안 첨삭한 건 제가 그 여기서 수업을 하면서 수업 이후의 자료도 다 게시판이나 카톡방에 올려드릴 거고, 답안 첨삭은 한 분씩 합니다. 그 한 분을 누구로 할지를 다음 시간에 이제 오시면은 정해서 말씀드리는 걸로 할게요. 오늘은 일단 첨삭을 제외하고 내용 설명 정도만 하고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저 정철 교수님 특강이 있으셔서 그런가 좀 더우셨네요. 어, 그래요. 자주 봤으면 좋겠네요. 지금 저희들 판례 심화 강의하고 사례 강의, 판례 심화 강의 끝나고 사례 강의 하고 있으니까 그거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. 문제 일 번. 강평인 사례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유형으로 할 거예요. 어, 초안 잡는 거 위주로 할 겁니다. 초안은 정답 찾고, 그 다음에 판단 기준 못 쓸지 잡고, 사실 의의는 여기다 쓰긴 쓸 건데 이건 영혼 없이 나와야 됩니다. 이거 두 개 잡는다고 보시면, 판단 기준은 사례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오 점당 일 목차. 이거 제가 어, 만든 공식화라고 했는데 이거 하면 반드시 점수 잘 나올 수 있어요. 아니면 묻는 바 문제면은 묻는 바대로.
그 다음에 초안 잡으면서 필요한 내용 정리 있으면 정리해 드릴 겁니다. 문제 일 번. 이거 교수님께서 특강 문제 내신 거 참고한 겁니다. 음, 전형적인 특강 문제예요. 공유관계. 갑이 자본을 투자하고 어, 얘가 탑 텐에도 계속 선정됐기 때문에 특강에서도 많이 나오셨더라고. 많이 내셨더라고요. 그 이게 정당 권리자 찾는 거예요. 정당 권리자라는 것은 발명자 아니면 승계인인데요. 예, 먼저 발명자가 누군지를 잡습니다. 어, 이거 잡을 때 맨날 나오는 게 예, 발명의 완성에 기여한 자를 잡아서 이거를 부류를 나눠요. 어, 여긴 창작적 기여사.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 레퍼런스 설명해 드리는 것은 암기에 도움만 되시면 되는 거예요. 이 레퍼런스들은 뭐 굳이 뭐 외울 필요는 없는 거고, 이거 문장을 외우셔야지. 문장 외우는데 도움될 정도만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 비창작적 기여자 나눠서 여기 맨날 하는 게 그 투자자. 그 다음에 연구소 소장님, 그 욕하는 사람. 야, 얼마 전에 그 신문기사 그거 나왔더만요. 내가 이걸 동영상 말씀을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, 그 히읗시읒 어떤 대학교 총장님이 저기 저, 어, 뭐 좀, 좀 이렇게 좀 멱살 잡고 한 게 이제 신문기사 나왔던데, 그분 출신을 보니까, 아니, 이거 내가 동영상 얘기해도 되나? 그분 출신 보니까, 아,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출신이 있더라고요. 아, 가만히 있어봐. 이건 뭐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하여튼 그 관리자, 그 다음에 그 단순 실험자, 이거 제가 알바라고 예시를 좀 드렸었죠. 창작적 기여자가, 음, 그 실험을, 아이디어를 설계해서 그것을 구체화한 자. 예, 지금 갑이 자본을 투자하고가 이 사람 또 얘기한 겁니다. 그러니까 발명자는 아니라는 소리예요. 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어, 승계 계약을 맺지 않은 한 정당 권리자가 될 수가 없어요. 발명자가 아니기 때문에. 을과 병이 공동으로 연구해서 압력밥솥 X에 대한 발명을 완성하였다. 이후 을은 단독으로 연구를 또 수행해갖고 압력밥솥 X에 대해 에, 대기 전력 차단 스위치 Y가 부착된 압력밥솥 X 플러스 Y에 대한 발명을 완성했다. 이건 참고, 참고로 여담을 말씀드릴게요. 이게 지금 저 을하고 병하고 공동 연구한 다음에 을이 개량 발명했다고 하거든요. 제가 이거 모 대학교 그 산학 협력 단장님하고 친분이 있어서 그 대학교도 많이 자문을 해드렸는데, 에, 이거 실생활에서 많이 나오는 거여서 교수님이 문제 내신 걸 겁니다. 그래서 을, 을하고 병하고 예를 들어서 뭐 교수님하고 회사일 때 그중 한 명이 개량 연구를 또 해갖고 뭘 뺏어갔을 때 그 분쟁이 되게 많아요. 무슨 소리냐면 원천 기술 갖고 있는 병 쪽에서 야 그것도 내놔라 하면서 분쟁 사건이 많거든요. 그 전형적인 사건이 문제 내신 것 같아요. 어, 나중에 관련된 거 있으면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X 플러스 Y 이거 발명을 완성했다. 갑을병 사이에는 권리의 귀속 등을 포함해서 특허권의 귀속관계에 관련된 어떠한 사전계약, 어떠한 사전계약이 이겁니다. 네, 네, 우리 사례 강의에서도 했었죠. 이 문제에서 이거 전제조건 주는 것들은 답안지에 써주면 좋다고. 이거 사전계약 없다는 게 방금 말씀드린 투자자 같은 경우는 발명자가 아니기 때문에 승계계약을 맺었으면 정당 권리가 될 수 있는 건데 승계계약도 안 맺었으면 이건 정당 권리가 아예 될 수가 없거든요. 지금 승계계약도 없다는 거예요. 아무것도, 아무런 계약이 없다는 거. 이 사실관계 기초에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일 번. 압력밥솥 S하고 X 플러스 Y에 대해서 특발권 가진 자는 각각 누구인지. 특발권 가진 자라는 게 이제 발명자 또는 승계인인 건데, 이거 요즘 레퍼런스 해드린 거고, 정답 찾으면 X는 을하고 병이고요. X 플러스 Y는 을입니다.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무에서는 병이 뭐 내놔라 뭐하라 하면서 엄청 싸웁니다. 그거 막 그래 막 계약서 갖다 싸우고. 근데 그것은 내가 하여튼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릴게요. 그것은 이제 계약서를 어떻게 맺었냐에 따라서 많이 싸우지, 특허법적으로는 발명자가 갖는 거지 뭐 계약서 안 맺었으면 단순하거든요. 근데 실제 대학교에서는 계약서들이 많이 존재합니다. 거기가 조금 명확하게 써있지 않아서 개량 발명을 했을 때 어떻게 권리 기소를 하는지가 좀 불분명해갖고 저희 같은 변리사나 이런 분들 모셔갖고 자문받고 막 그래요. 음, 그 이 관계. 판단 기준은 이게 지금 팔 점이기 때문에 오 점당 일 목차에서 두 개 써도 되는데 이거 묻는 바대로 해도 괜찮습니다. X에 대해서 X 플러스 Y에 대해서 뭐 그렇게 써도 되고요. 예, 지금 답안지 같은 경우는 오 점당 일 목차로 해서 두 목차 써놨네요. 이건 지금 여기로 갔는데 예, 이따가 답안지 보겠지만 삼 번의 공동발명의 경우 이게 오 점당 일 목차 만들려고 하나 집어넣은 거예요. 공동발명과 공동발명자 요건.
그게 여기 지금 을병이 같이 연구했다니까 이걸 참고해서 목차를 어떻게든 두 개를 잡으려고 어, 두 개로 나눠 놓은 겁니다. 그 다음에 의인은 이거 다 정당 권리자 얘기니까 정당 권리자로 썼어요. 의인은 전부 다 사례진두부에 다 모여져 있다 그랬었죠. 이 답안지 한번 보시면은 삼 페이지에 야, 이게 좀 문제요지가 좀 애매한데, 에? 이거 우리 사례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문제요지를 설문하고 반복하면 좀 좋지가 않고 정답하고 법문이라고 그랬었죠. 일 번 문제요지를 이렇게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, 어, X에 대해서는 어, 을하고 병을, 그리고 X 플러스 Y에 대해서는 을을 저 정당 권리자로 보는 뭐 법령과 판례의 태도를 살핀다. 뭐 이렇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지금 정답을 어떻게 친 거냐면 승계 조건이 없으니까 이게 계약서가 없다 그랬잖아요. 그럼 승계인은 없는 거고, 그러면 정당 권리자가 발명자가 되니까 그래서 발명자가 누군지 이걸 정답을 친 거거든요. 어쨌건 문제요지는 정답과 묻는 바를 법문이라고 했는데.